그래서 본론으로 넘어가면 요즘 누가 개강해? 나는 휴학하러 가는데. 개해. 정국스 공항 패션. 실루엣으로 볼 때는 이상하지 않죠? 이게 특대 사이즈인데 어떻게 딱 여유롭게 맞네요. 슈르륵 슈르륵. 아, 생활한복이랑 승복이랑 다른 건가? 정국이 생활한복 공유 미션이라고 해가지고 떠서 산 건데 뭔가 입으니까 스님 같고 승복 같은 거예요. 근데 나는 크리스천인데. <laughs> 그래서 본론으로 넘어가면 요즘 누가 개강해? 나는 휴학하러 가는데. <laughs> 네, 지금 휴학하려고 학교를 가고 있습니다. 지금 세종에 왔는데 채원이를 만났습니다. <laughs> 미친 텐션. <laughs> 저희 얼마 만에 보는 거죠?
저희 2달 만입니다.
두 달이나 와, 제주
2달이나 됐어요. 저희 제주도가 마지막이거든요.
소름.
네 카메라는 오랜만에 봐도 마음에 든다. <laughs>
얼굴색이 많이 피고 지금 머리 길이가 아주 많이, 어우, 너 덥니?
많이 길었죠?
목이 끈적거리다.
나 더워.
<laughs>
<laughs> 너무 많이, 너무 많이 걸었어.
나는 에어컨에 있으면 딱 맞는 온도인데 지금 계속 걸으니까 살짝 좀 습기가.
그러니까 더워가지고 지금. 맞아. 오늘 습도가 장난 아니네요.
야, 나 지금 사자머리로 찍힌다? 사자머리 같이 찍힌다? 네, 지금 스타벅스에 왔는데 너무 시끄러워요. 채원이가 커피 사준다고 해서 왔어요. 우리 아니지? 모자이크.
네, 기다려봐, 내가.
오늘도 액세서리 부자 유채원.
거야.
내가 갖고 올게.
다녀올게.
갖고.
<laughs> 저기요, 왜 우세요? <laughs> 왜 우시는 거죠? <laughs> 아, 진짜 귀여워. 진짜 참 친구네. <laughs> 감동이 나야, 내가 너무. 이. <laughs>
채원이가 감동 먹을 준비하래서 카메라 켰어요.
<laughs> 따라라라따.
<laughs> 그냥 검정색으로 살 걸 그랬나? 너무 승복 같네.
아, 근데 괜찮아. 나쁘지 않아.
생활한복 같아?
응. 이 색이라서 더 생활한복 같이 보이는 것 같아.
고개 돌려봐.
<laughs>
야, 아니 채원아 조명 봐. 조명.
아, 여기 조명 진짜 좋아.
이따 사진 찍어야지. 문 열어줘.
예쁘게 나오는 끼도리 들어가세요.
실례하겠습니다.
따라라라따.
아,
너 혹시 모르니까 우산 챙겨가.
싫어.
싫어?
짐 드는 게 제일 싫어.
접는 우산으로 빌려줄까?
아니 싫어. 짐 싫어.
싫은 말로.
짐 싫어.
요 녀석. 자, 선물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우와! 우와, 지금 오픈해도 되나요?
기다려봐. 안에 뭐 아무것도 없냐? 뭐 영수증밖에 없네. 자, 너 정말 감동 먹을.
오픈해봅시다. 와. 와, 유채원, 아, 와, 와, 와!
<laughs> BTS!
BTS!
마음에 드노.
와!
메디일이라고.
네, 저 이거밖에 안 써요, 팩.
그거 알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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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앞으로 내 피부는 이걸로. 내가 팩 메디힐밖에 안 쓰는 거 어떻게 알고.
유진이의 피부를 지켜주기 위해.
감사합니다.
<laughs>
와.
선물 증정식이었습니다.
아! 나 이제 버스 와서 이제 갈게.
바이바이.
안녕. 뿌이.
나의 참친구. 뿌이. <laughs>
빠빠.
빠빠.
안녕.
가고 가거라.
어야, 안녕.
조심히 가.
아. 지금 원서 쓰고 교수님 뵈러 가는데 아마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꼭 일찍 얘기하세요.
여러분, 그리고 오픽 시험 볼 때 제값 주고 다 보실 거예요? 너무 비싸잖아요. 제 유튜브 더보기란에 오픽 5% 할인 쿠폰이 있으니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곧 하반기 채용도 시작하잖아요. 취업을 준비하시는, 이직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작게나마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서 준비해놨으니 꼭 사용하세요. 자세한 건 더보기란에 있고, 예, 매월 말일 제가 새 쿠폰을 가져올 테니까 오픽 같이 준비하시는 분들 화이팅해요. 빠셔, 빠셔, 빠셔.
유진아.